연꽃밥 파티입니다.
국물 떠먹어.
사람은 안 나와. 손만 나와.
국물 떠먹으면.
오빠 의자 하나 가져가. 응.
형님 이쪽으로 오라고, 이쪽으로 오라고 나 이쪽에서 먹으면.
응, 아니 여기
<clears throat> 우리 소주 한 잔씩 먹자.
지금부터 소주 먹는다고?
우리 둘이 이거
이거 맛있게 먹고 오늘 대청소 갑니다.
이거는 뭐냐?
아이고. 오빠 앉아요.
이거는 뭐야? 이거는 수저 두 개, 세 개. 그리고 국물 좀 떠줄까? 이거 국물.
아니.
내 너는 뒤에 떠먹어 그러면. 어?
오빠가 앉아서 원래 먹어.
치우자 이거.
와, 우리 연꽃밥을 해가지고 김에다 이렇게 싸 먹습니다.
와.
나 줘. 나도 줘. 나도 한 잔 먹어. 너가 저만큼 다 같이 우리 나란히 앉아서 손만 나오고 찍고 손만. 한 모금만 먹을게. 우리 연꽃밥 맛있게 먹는. <laughs> 큰일 났네, 큰일 났네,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 이거 한 잔 먹기도 전에 이거 넘어지니. 와, 우리 연꽃밥 끝내준다, 끝내준다, 끝내준다.
아파.
100번도 더 일어나요. 우리 바보들이 오늘 완전 의기투합이 너무 잘 돼가지고 이렇게 연꽃밥을 맛있게 했습니다.
이 형이 지금 잡수했구나. 짜? 아니.
먹자, 맛있게 먹자.
어제 목살 그거 두 개 있는 거로 사다가 저번에 갈비하고 떡하고 이거 다
와, 오빠 어쩜 이렇게 산세 오빠 큰 오빠 잘 오셔가지고 아유 좋다.
나무 밑에다 묻어버리고.
하면서 봐. 건배, 건배, 건배해야지.
형님 뭐 음료수도 없어가지고.
오늘 감사합니다. <laughs>
음료수도 없어가지고.
이 짠지 무가 이렇게 길게.
내가 했어요?
칼질은 오빠가 다 맞지. 그래도 전부 다 서로 힘을 합치면 이렇게 맛.
병석이가 했거든. 병석이 네가 했지? 칼질. 너하고 정이하고 둘이 한 거지?
우리는 분할이 딱딱딱 된다 이제.
뭐가 분할이 돼?
대박이다.
와, 밥은 찰밥은 확실히 물이 적게 들어가야 된다는 사실을 경험이 없다 보니까. <laughs>
형, 길어.
오빠는 질게 먹어요?
아니, 저거.
근데 진짜 연근이 맛있다, 오빠. 짤 줄 알았거든. 오, 오빠 짜게 먹는다. 은행이랑 다 어디로 가고 사라졌어. 대추랑.
음,
은행? 이게 은행이야?
은행 같은데? 맞아.
세상에 <laughs> 은행나무 밑에 가서 은행을 주웠대요.
저기 김도 먹을 수 있나 봐봐. 괜찮지?
안 돼, 안 돼. 맛없어.
냉장고 넣어놓은 건데?
아, 그래도 맛이 없더라고.
구워?
나중에 구워서 이제 먹어. 응.
이거 구우면 돼. 괜찮아.
응. 냉장고, 냉동실에 넣었던 거야?
나 그냥 보자.
근데 확실히 맛이 없어. 변한 거는.
먹어봐. 응.
와, 지금. 아니, 먹어도 저기는 없는데 맛이 변해버리더라고요.
그래도 맛은 괜찮아.
이게 색깔이 너무.
괜찮아? 더 줘? 검, 김, 더 꺼내?
아니야, 일단 먹고 뭐.
형, 그 크게 잘라줘. 응. 거기다 놔, 형.
아, 이거 먹을 거야.
그게 맛있지, 돌김이라. 맛은 그게 있을 거야, 돌김이라. 이거는 파래김.
음.
파리김이 맛있어.
저게 맛있는 김이야.
언니네 올해도 이거 소리 잘하자.
뭔 소리?
<laughs> 소리 연꽃, 연잎, 연꽃.
연잎은 요번에 따다가 하나에 700원씩 팔아먹어야지.
맨날 말로만 그래, 말로만.
아니, 재작년인가 연장사한테 팔아먹었어. 하나에 400원씩 한 장에. 그러고 저기,
싸지. 얘네들은 이만한 거 하나에 8,000원씩 팔아.
아니, 연잎 말이야, 연잎.
그러니까 연밥 만들려고 연잎을 사가는 거 아니야.
어.
그러니까 냉동차가 와가지고 해가지고 싣고 가더라고. 그때 400원인가 받았는데, 한 장에. 10장이면 4,000원 아니야.
맛있어.
100장이면 4만원인데 금방 따.
최소한 1,000원씩은 줘야지.
아우, 대신님 불
근데 연잎 따도 위에가, 이게 대가 위에 있으니까 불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럼 안 쓸 거 아니에요.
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다고.
예.
아닌데, 여기 연포태도 따는 게 아니라 강연으로 딴다고.
어, 어, 아.
이게 이거 연근처럼 구멍이 이렇게 호스가 딱 잘라놓으면 구멍이 이렇게 생겼어.
응.
그러니까 비가 바로 들어가는 거야.
아, 비가 들어가니까.
강입 짠다고.
네.
여기 짜면 여기 썩어 나와.
진짜
물 들어가는
그게 연대가 그게 숨구멍이거든.
진짜 그럴까? 응.
응.
거기 물이 들어가면은 그냥 가버려.
진짜 그래요?
에이, 썩어 뿌리가.
그래서 자를 때 그 연 그 주위에 이렇게 잡고서 고기 위에 그걸 딱 자른다고. 그러면은 그 위에 동그란 거는 안 건드리는 거 아니야.
그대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대는 안 건드리고 자른다는 거죠?
대를 안 건드리면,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대를 쭉 잘라가는데 그렇게 자르면은 연이 죽는다고 속에서.
음. 그러니까 이파리만 위로 자른다 이 말이야. 이 뚜껑을 그러니까 뚜껑을 놔두고 이파리만 자른다는 얘기잖아.
그게 숨구멍이기 때문에.
맞아. 맛있어.
거기 많이 잡숴. 이제 더 김을 더 꺼내서 먹자.
여기서 많아. 근데
아유, 얼마 그 미숫가루야 그.
아, 연밥 잘 팔린다.
밥도 굶겨놓은 데 상태에서 씨발 먹으라니까 잘 팔리지. 밥을 굶겨놨는데.
맛있지?
잘 봐요.
음.
병석이 보고 내가 밥 좀 비벼라 그랬거든 아까.
음.
근데 별로 안 비볐어?
우와.
저기 있잖아 막 그때 돌아놨잖아. 닭 줘야지 뭐 이제.
이렇게 많아, 이렇게 너무 많아, 이거.
우선 거봐. 그냥 널찍하게 널찍하게 먹게. 널찍하게 널찍하게 먹게. 이건 시금치.
이걸 바람 안 들어가게 잘 넣으면은 괜찮은데 밖에 내놨다가 넣어서 그래.
이거 뭔지 모르겠네. 이거 갓김치인가? 다 써버렸구나. 누룽지도 사다 놨어.
뭐?
누룽지. 저번에 엊그저께 누룽지도 사다 놨어.
사온 건 맛없어요. 집에서 온 게 제일 맛있지.
아, 옛날에 그 우리 저기 그 국준 엄마가 누룽지 만드는 기계가 있잖아.
응, 응,
누룽지 만드는 기계가 있었거든. 그걸 누룽지 그 밥으로 그래 계속 그걸 저기 가스레인지에다 올려놓고서 하더라고.
예. 예, 밥 남으면 그렇게 하면 돼요.
밥 나무 아니라 밥을 해가지고 하더라고.
프라이팬에다가
음, 음.
프라이팬에 넣으면 돼. 물 붓고 주무락주무락 해가지고 금방 돼.
그래도 맛은 나네. 응?
연꽃 향기 나?
몰라, 연향기가 나는지 뭐. 맛은 있네.
옛날에 그
너무 찰떡이라서 그렇지.
오빠 송편을 내가 외국 사람이 와갖고 집에 초대를 했는데 송편을 만들어서 그거다 쪘어. 그랬더니 향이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.
아니, 우리 여기 은행나무 있잖아.
우와, 우와.
은행을 다 주워간 줄 알았거든. 근데 무슨 그것도 은행 먹는 동물 저기가 있나봐, 짐승이. 이 자식을 치니까 거기에 다 까왔어. <laughs> 그걸 당신이 14알 주워 왔어. 여기서.
뭘?
은행, 여기서.
아, 썩어버리는 거지.
은행
은행 뭐가 먹지, 그렇게? 지가?
먹는 게 없는데.
먹는 애.
의자에 들으니까 의자 밑에 그 앨범이 있었잖아, 형님. 그 들으니까 거기에 호딱 깔았어, 은행 껍데기를.
어, 깔았어.
은행이 독하기 때문에.
어, 쥐 같은 게 먹나 보다.
그 뭐가 먹었어? 호딱 깔았더라니까, 거기 막 껍데기를.
오빠 여기다 김밥을 싸자, 김밥을.
김밥 사가면 진짜 청소하러 간다며.
어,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이렇게.
청소도 뭐 3분밖에 더 하겠냐, 니가.
아, 됐어. 내가 한 번 붙었다면은 그 죽는 거는.
뭔 청소?
아, 저 건너편에 그 사무실 밑으로서부터 저기 우리 양어장 있는 데 거기 내가 천막도 올려놨거든. 물에 빠진 거.
우리 쓰레기 좀 치우려고요.
그 하얀 봉투 하나 가져가서 그 천막은 거기다 담고.
김밥 쌌습니다.
형님 저기 잡숴보래.
그거를 난 안 먹어. 그거 청소? 그 계단 내가 내려오다 계단 만들어 놨는데.
어떻게?
그 컨테이너 밑에.
우리 좀 만들어갖고 저 아저씨한테 혼나려고요?
거기다가 바로 올라가게?
내가 가면 놔두나 씨발.
혼나기를 거기 남 땅이야. 거기 임야 땅, 임야 땅이야.
아, 저번 날 계단 만들어갖고 난리를 났잖아.
아니 거기 임야라니까 거기가. 왜 임야인데 왜 지랄이야.
근데 또 거기다 만들어놨어요?
내려오는 길에 더 돌아가기 싫어서 만들어.
아유.
나도 거기 임야라고.
아, 놔두는데 뭐하러 또 말썽을 일으키게 그래.
말썽을 자꾸 지랄하면 이 새끼 내가 그럴 거야.
그 사람 있었잖아요?
씨발 내가 당신 독부장군이냐고. 내가 잘 지내자고 하는데 자꾸 협조도 안 해주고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. 내가 지금 군에서도 지금 철거한다는데 내가 엊그저께 10일날 투표하고 나서 10일날 전화가 왔어. 그래서 그거 진정한 거 처리하려고 하는데 그랬더니 그 불법이잖아요. 그래서 불법인 거 아는데 우선 사람도 다니고 하니까 좀 처리하자. 그랬더니 아유 철거해야 돼요. 처리하자 하고 말았어. 그랬더니 기간 얼마큼 줄 거야? 그랬더니 아, 기다려보세요. 이렇게 했거든.
가루를.
이 사람한테 전화가 왔대.
어.
그 9일날 선거인데 나한테 전화 온 게 8일날 왔나? 8일날 왔어. 7일날 전화가 왔대 군에서.
주시라고?
어? 아 부신다고 부시려고 하는데 당신들 어떻게 다닐 거냐. 그 대책을 만들어 놔라 이렇게 했나봐. 할게 뭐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또 그랬나봐. 배 타고 다니죠 뭐. 그랬나봐. 나한테 10일날 전화가 왔어.
음.
배 타고 다닌다는데 그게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내가 철회할게. 딴 사람들도 다니고 하니까 철회할게. 근데 그 불법인데요. 아 불법 알아. 님이 따지다 보면 씨발 여기 뭐 여기 지금 병충해 낙엽 소나무 싸놓은 거는 뭐 불법 아니야? 공원 만든다 놓고 왜 4년 동안 내 거 다 저기도 저기도 안 나와. 그거 면세유도. 저번에 면세유 미케로야 미케로야 미미터 미미터 했더니 형 농업 경치 죽어서 안 돼요 그러더라고. 알았어 그럼 살았어 그랬더니 예 그래요 그래요. 에이 족같은 새끼.
그러니까 아예 군이고 뭐 꼬투리 잡고 하나 잡고 있어야 돼. 뭐든지.
아, 근데 거기를 왜 또 팠어, 오빠? 아유, 참.
뭘 파기는 발로 밀었지.
아, 형 괜찮아.
표도 안 나.
아, 나 괜찮아.
그 사람들 없었어요?
사람이 어딨어 거기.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밖에 없는데.
있어도 상관없어.
아, 지금 차들 막 있는 것 같던데?
나 사진 찍으면 다 있어. 그 옛날에 사진 찍으면 보냈어. 내가 다 줬어. 지금 안 넣어줘.
아니 내가 얘기 좀 하려고.
1,000만 원 인제 1,000만 원. 여자가. 하나씩 1,000만 원 줄게.
와, 우리 오늘 연꽃
나 안 줄 알았어.
연밥 파티를 아주 제대로 했습니다. <laughs> 김에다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
그 2,500 얘기는 창아 씨가 전한 거래.
오, 바버투 <laughs> 잘 먹네.
나 형님한테 들은 얘기인데, 그랬더니 아니래.
<laughs>
그 친구놈한테 물어봤더니
오라버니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그 1,500 받을 때 그런 얘기 한 적 없대.
우리 큰오라버니랑 같이 오늘 진짜 맛있는 연꽃밥 진짜 맛있게.
야,
와, 그 많은 걸 우리 다 먹었네. 응? 밥이 한 솥인데.
그만한 걸 다 먹었다고 그러고 자랑을 하고 그래.
오, 진짜 진짜 이렇게 많이 드실 줄 몰랐어. 밥은 한 개만 먹었지. <laughs>
이김도 먹을만해, 형님. 그죠?
밤도 많이 들어갔는데 밤이 안 보인다, 야. 오, 맛있어.
올해, 형, 올해는 밤 따가지고 냉동실 좀 삶아서 넣어놔야 되나?
어.
쌍으로 넣으면 안 되지.
하면서
밤 맛있다.
무슨 밤 12개가 5,700 얼마야?
<laughs> 여기 있는 건 다 남주고 필요하면 아이고 오빠 사 먹는 게 싸.
생률 까는 거 있잖아. 12개,
냉동실에 안 되더라.
세 줄씩 네 줄이지. 3, 4, 12, 12개잖아.
아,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7,000 얼마야?
우리만 먹어서 죄송합니다.
야, 뭐 그런 게 있어.
아유, 너무 맛있네 진짜.
올해 작년에는 제가 성하는 바람에 밤나무를 풋밤을 떤다고 떨었거든.
응.
풋밤이 좋대요.
이렇게 그 많은 걸 다 먹었어요. 조금 남았습니다.
풋밤이 좋다 그래서 풋밤을 몰라 까먹는 거 풋밤이 좋다 해서 풋밤을 털었어.
그건 왜 좋아?
들지도 않았어. 원래 그 밤이 크거든.
예.
왕밤이거든.
풋밤이 너무 맛있어.
더 맞아. 얘기한 거 들었지?
너 올해는 풋밤 많이 못 먹었잖아. 내가 여기 많이 없어가지고.
제 얘기하는 거 들었지? 풋밤이 너무 맛있다고.
진짜 오빠 덕분에 아주 모든 걸 새로운 체험을 많이 한다 진짜.
와, 우리가 2년 오빠를 만난 지가 3년 돼가는데 오늘 연밥을 처음으로 만들었네. 오빠 오늘 잠 잘 자겠다.
잘 수면해 먹더라.
아니, 연이 굉장히 이렇게 수면을 좋게 한다 그러잖아요. 아름다운 연꽃 밥을 먹었으니까 오늘은 아름다운 마음으로 봉사를 하는 날이에요. 알았죠? <laughs> 대답을 안 합니다.
이정희 씨만 보면은 고생이에요.
<laughs> 맞아요.
맨날 이러거든요.
천삽 두고 하늘 보기. 오빠 꼭 길 저기 경운기로 갈아주세요. 거기까지 해야 돼. 거기에다 옥수수만 심어도 옥수수 몇 가마니 나겠다.
분명히 길을 만든 그냥 찾기를 안 한다고. 지금 형님이 싹 치웠잖아.
안 돼.
그래서 그저 꽃밭 만들고.
아니야.
아, 여기 집 만약에 뺄 때는 어떻게 뺄 거야 그러면. 아이씨.
오빠.
뭐 오빠 네가 와서 빼줄래?
뭔 짐을 빼.
혹시 알아 이러거든.